네, 안녕하세요. 마이웨이중고차 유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옆에 보이는 올뉴 프라이드. 올뉴 프라이드. 프라이드 하면 보통 해치백 생각하시는데 이 차량은 4도어 세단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앞서서 프로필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차량은 2011년도에 출시가 됐고요. 2012년형으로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1년에 약 6,000에서 7,000km가량씩 운행을 해서 현재 토탈 키로수는 7만 km가 조금 안 되는 6만 9천 km대 유지 중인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상으로는 현재 외관상 안에 주요 골격 교환이나 판금 용접이 전혀 안 들어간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 오일류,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깔끔하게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다 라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차량 대금만 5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1.4 4도어 MPI 스마트 스페셜 등급인 거 참고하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의 라이트 부분에 뭐 백화 현상이 오거나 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현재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면부에는 큰 특이사항 없는데 아무래도 앞쪽이다 보니까 여기 기아 마크 쪽이 약간의 뭐 까짐 현상이 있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단차라든가 뭐 기스라든가 현재 보여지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해당 차량은 영상의 색깔이 잘 나갈지 모르겠는데 쉽게 얘기해서 다크 블루 색상이라 깜깜할 때 보면 검정색으로 보이고 약간 밝을 때 보면 청색빛이 도는 다크 블루 색상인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측면부 보게 되면 일단 문콕이라든가 기스, 데미지 같은 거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거의 약 70에서 80%가량 남았다 보시면 되겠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뒷타이어는 아쉽게도 약 반 정도, 40에서 50 정도 남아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면부로 오게 되면 여기 트렁크 위쪽으로는 부펜칠이 한두 개 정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라 이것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를 열게 되면 프라이드 같은 경우에 5도어 해치백 차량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세단으로 나오지 않은 차들은 트렁크랑 안에 공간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분리가 되어 있어서 세단으로 나온 차량이다 보시면 되겠고, 수납 공간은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캐리어 한 두세 개, 그리고 뭐 골프백은 한 두 개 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 정말 괜찮게 빠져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으로는 후방 센서 후방 센서가 현재 순정으로 들어간 차량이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외관 조수석 측면 부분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기스, 데미지 같은 거 전혀 없이 깔끔하고, 그냥 문콕은 정말 짜잘한 거 세세하게 찾아봐야 보이는 한두 개 정도 밖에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외관은 다 살펴봤고요. 이 차량이 제가 놀란 게 스마트 스페셜이라는 등급이 그렇게 높은 등급은 아닌데 안에 시트가 다 all 베이지 톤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안에 들어가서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일단 이 차량은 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경차 타기에는 첫 차를 구매하시거나 뭐 여성분들이 운행하시는데 너무 큰 차는 싫고 그렇다고 경차는 너무 조그맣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딱 타기에 좋은 준중형보다 약간 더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경차보다는 안전한 준중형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옵션은 뭐 많이 포함되지 않아요. 거의 속된 말로 조금 깡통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장점은 이거예요. 이제 베이지 톤으로 쫙 해서 전에 타시던 분이 안에 베이지 톤으로 싹 바꿔놓으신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마 베이지 톤 들어가는 올뉴프라이드 차량이 많이 없어서 요게 좀 메리트지 않을까 싶어갖고 오늘 가지고 나온 거고요. 안에 뭐 포함된 옵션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기판 먼저 보시면 지금 현재 토탈 키로수 69,996km, 그러니까 7만 킬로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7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한 차량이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옵션은 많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이제 오디오 관련된 버튼들 현재 들어가고 있고요. 요 밑으로까지도 마찬가지로 오디오 관련된 버튼들이고, 여기 AUX 단자와 USB 포트 빠져 있는 상태고, 에어컨은 로타리식으로 1, 2, 3, 4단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에어컨이랑 히터는 정말 짱짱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고, 이 하단부로는 시거잭이 현재 하나 두 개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약간의 수납 공간 들어가고, 이쪽으로는 컵홀더 현재 두 개 빠져 있고요. 재떨이까지 하나 같이 포함된 차량이고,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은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일단 12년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차량 안에 실내 사용감이라든가 이런 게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차량 상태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사람마다 기준점이 옵션이 많아야 되는 게 주인 사람들이 있고, 나는 그냥 차량 관리 상태나 차량 현재 지금 현재 사용감 상태나 요게 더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일단 그거는 사람 취향 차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옵션이 좀 많이 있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거 차량은 해당이 안 되실 것 같고, 요 차량은 정말 부담 없는 금액에서 구매했다가 나중에 다시 판매하셔도 크게 감가 없는 이제 기아 네임밸류가 국산차 중에서 현대기아차가 제일 탑이니까, 그래서 판매할 때도 그렇게 감가 없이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량이 메리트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가지고 나와봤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의 심장인 앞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연식 키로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차는 2011년에 출고가 됐고요. 약 9년가량 지났고 1년에 약 6천에서 7천가량 운행을 해서 현재 토탈 키로수 7만이 조금 안 되는 그 정도의 키로수다 라고 보시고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네, 엔진 소리는 그냥 진짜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 다른 잡소리 전혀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엔진 진동 또한 잡진동 없이 그냥 딱 엔진이 켜져 있어서 있는 진동이다. 그거 말고는 딱히 표현해 드릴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정말 정숙해요. 정말 조용하고. 엔진룸을 닫고 들려드리면 닫고 들어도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 다른 잡소리 전혀 없고요. 여기 위에서는 아마 아무 소리 안 들리셨을 거고 여기 앞에 그릴 쪽으로 갖다 대고 들려드릴게요. 이 정도의 소리가 딱 시동 걸고 옆에 서 있을 때 나는 정도의 소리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마지막으로 총평 해드리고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유부장과 함께 올뉴 프라이드 1.4 MPI 스마트 스페셜 등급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차량 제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1년도에 출고가 됐고요. 2012년형으로 출시가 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연에 약 6,000 내지 7,000km가량 운행을 해서 현재 토탈 키로수 7만이 조금 안 되는 상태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성능 기록부상으로 교환, 판금, 용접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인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미션 등등 해서 오일류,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올양호 판정받은 차량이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이 차량 저희 영상 보고 오시면 차량 대금만 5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장점을 부각시켜 드리자면 연외 주행거리가 10,000km도 안 탄 엄청 주행거리 짱짱한 차량이고요. 엔진 그러므로 관리 상태 정말 우수하게 관리가 되어던 차량이고, 경차를 구매하시려고 하거나 나는 이제 경차 첫 차를 구매할 거거나 나는 좀 여잔데 운전이 그렇게 능숙하지 않은데 첫 차로 고민을 경차를 살까 준중형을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경차를 사게 되면 만약에 사고가 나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제격일 것 같아서 가지고 나온 거예요. 경차보다는 크기는 크고 대신에 이제 이 차량은 옵션은 많이 빠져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소위 말해 이제 깡통 옵션이다. 근데 나는 옵션 크게 신경 안 쓰니 나는 차량 부담 없는 금액선에서 530만 원에 구매를 해서 타고 다니다 나중에 팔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나온 차량이니까 해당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드리는 모든 차량은 비대면 탁송거래 해드리고 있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대차 거래나 폐차 대행까지도 업무 봐드리고 있으니까 모든 중고차 관련된 업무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 중고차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